네네.
자, 그럼 다음에 제 사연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게요. 네네. 자, 장민호 씨의 사연. 놀랬어요. 왜요? 사연을 잘못 꺼냈군요. <laughs> 장민호 씨 사연 맞아요?
네, 맞습니다.
맞아요.
이것도 제 게 아닌 것 같아서요. 자, 할게요. 아, 맞습니다. 맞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네. 제목, 엄마의 모든 날, 모든 순간. 이슬 공주님 오셨어요. 이슬 공주님.
이슬공주님.
네?
낮에 왔다 가셨대요.
일요일이라고 교회 갔다고요? 뭐라고 하시는 건지 모르겠어요. 아, 금요일에 왔다 갔다.
금요일날 왔다 가셨대요.
근데 왜 금요일 어쨌든 전해주세요.
네네, 전해주세요.
예.
있대요! 계신대요. 어디? 한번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.
아니라고요?
아니랍니다.
알겠습니다.
네.
자, 안녕하세요. 저는 포항 이슬공주입니다. 저는 53세고요. 저희 집에는 저보다 더 민호님을 좋아하시는 91세의 치매 판정을 받으신 엄마가 계세요. 가까운 곳에 민호님 카페도 모시고 갔었고, 민호님이 나오시는 유튜브와 노래는 모두 섭렵하고 계시는 우리 엄마 정말 대단하죠? 제가 콘서트 갈 때 입고 갈 옷을 꺼내 놓으면 똑같이 입혀달라고 떼쓰시는 바람에 저희 집의 모든 굿즈는 다 2개씩이랍니다. 엄마는 민호님을 늘 노래 대통령이라고 부르세요. 엄마가 얼마나 더 사실지 모르겠지만 살아계시는 모든 순간에 노래 대통령 민호님의 노래와 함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네.
여러분, 장민호 씨도 울어요, 지금. <laughs> 아까 내 사연 때 그렇게 <laughs> 참았는데 여기서. 자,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자,
이게 왜 그러냐면 그 누군가의 사연이 아니라 그냥 우리의 이야기 같아서. 그죠?
그렇죠.
네. 그 이야기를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공유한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시간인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저는 솔직히 그걸 믿거든요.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이 한 사람에게 얼마나 큰 응원이 된다는지 저는 믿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오늘 이 자리에 안 계시지만 우리 그분께 큰 박수 한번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노래 신청을 한 번뿐인 기적을 신청하셨어요.
아, 장민호 씨의 곡이죠.
네. 줘보세요. 어디가 시작이고 끝은 어딘지 힘든 무게로 살아온 세월, 행복의 답을 찾지 못해서 방황하며 나를 다 버렸었지. 내 삶의 쉼터가 그대라는 걸 운명처럼 이제야 알았을까. 그대가 아닌 어느 누가 날 그대만큼 위로해 줄 수 있을까. 그 누가 감히 그대를 나하고 비교할까. 내겐 한 번뿐인 기적 바로 그댄데 인생의 마지막 끝에 서 있을 때 내가 그대 지켜줄게.
아마 우리 장민호 씨의 이 노래도 사연자분과 우리 어머님께 정말 큰 힘과 위로와 응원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
네. 네. 노래 제목처럼 한 번뿐인 기적, 꼭 그 기적이 어머니께 일어나서 다시 건강한 모습을 되찾고 따님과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고요.
네네.
또 우리가 열심히 노래해서 그 공연장에 뭐 우리 콘서트가 됐던 찬원 씨 콘서트, 제 콘서트가 됐던 꼭 오셔서 다시.
네. 네네.